저쪽 남대문 시장을 건너왔고요. 자, 길 건너서 이제 바로 이제 회현동 올라가는 길이에요. 이쪽으로 해서 회현동을 한번 올라가서 동네 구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쪽 지역은 예전에 일본 사람들이 많이 거주했던 지역이에요. 일제시대 때. 일제시대 때 그러니까 저기 충무로, 여기 회현동, 후암동, 용산까지 일본인들이 많이 거주했던 지역이에요. 오랜만에 와봅니다. 어떻게 변했나 한번 동네를 한번 볼까 합니다. 여기는 일본인이 많이 살았던 동네인 만큼 적산가옥이 많은 동네예요. 그전에는 참, 어, 많았는데 지금은 어떨는지 모르겠어요. 그 건물들이 남아있는지. 오랜만이에요. 아, 저쪽에 보니까 저 뒤에도 오래된 옛날 적산가옥 같아요. 이것도 오래된 건물이네요. 저쪽 앞에 건물을 봐도 오래된 건물이에요. 옛날 건물의 그 형태가 있는 것 같습니다. 동대문 쪽에는 동대문 밀레오레 뭐 쪽에 옷상가 있는 쪽 옆에는 창신동 있잖아요. 창신동은 동대문 시장, 옷상가 그쪽을 관련돼서 사신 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남대문 시장하고 연계돼서 있는 그런 분들이 많아요. 창고라든가 거주지 그런 곳이 많은 지역입니다. 십 년 전쯤 그때 온 것 같아요. 회현동을 오랜만에 왔습니다. 이 회현동 뒤쪽으로는 남산이 있고요. 바로 앞에는 남대문 시장 이렇게 있는 곳이에요. 하여튼 이쪽 동네 옛날 가옥들을 좀 구경 좀 하려고 왔어요. 저기 앞에는 큰 교회가 있네요. 여기도 남산 밑에 동네 가지고 언덕배기 동네가 좀 있어요. 언덕길이 좀 있습니다.
여기 앞에 집이 좀 고풍스럽죠? 이게 예전에 적산가옥이었던 그런 건물이에요. 근데 좀 이렇게 리모델링하고 개조를 해서 이렇게 건물이 좀 예쁘게 됐습니다. 이쪽 한쪽 면에는 옛날 그런 분위기가 그대로 남아 있어요. 뒤쪽으로는 계단으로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 길이 있네요. 아, 저쪽에 또 봐요. 저기도 아주 오래된 건물입니다. 어, 여기 막혔구나. 여기도 빨간 담벼락에 예쁜 분위기가 나는 그런 골목이네요. 계단에 올라가면은 뭐가 있나? 오, 이거 무슨 나무야? 열매가 달려있네요. 이 집도 오래된 집이네요. 이 층 양옥집이에요. 근데 오래된 집 같아요. 어쨌든 동네는 조금씩 조금씩 좀 바뀐 것 같아요. 이제 일로 쭉 가면은 바로 신세계 백화점 나오는 길이에요. 오, 그래도 옛 분위기가 남아있는 요 골목길이 있네요. 이 앞에 건물도 아마 적산 가옥일 거예요. 높은 축대 위에 있는 집이에요.
앞에는 무슨 카페 건물 같아요. 역시 오래된 건물이죠. 자, 그리고 바로 그 옆에 건물 보세요. 축대 위에 집입니다. 적산가옥이에요. 오래된 집입니다. 야, 일제시대 때 김두한 시절 때 그때 골목길을 걷는 기분입니다. 이 골목을 꺾으면 어떤 장면이 나올까요? 엇! 막다른 길. 회현동은 이렇게 곳곳에 옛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여기 앞에도 오래된 한옥집이에요. 그리고 저쪽에 남산 타워가 보이죠? 여기 앞에 집도 적산가옥이었어요. 근데 이렇게 리모델링을 한 겁니다. 이제 이쪽 길로 나가면은 남산 터널 나오는 길입니다. 언덕길 따라서 쭉 올라왔더니 바로 여기 앞에 있는 아파트가 삼풍 아파트이네요. 남산 식품. 앞에 노란 건물도 오래된 건물이네요. 야, 이것도 일제시대 때 적산가옥 옛날 건물 같아요.
야, 여기도 옛 분위기가 나는 건물이네요. 옛날 가옥. 저쪽 앞에는 정화예술대학교 건물이네요. 참 서울의 뒷골목은 참 재밌어요. 이렇게 다니다 보면은 보세요. 이렇게 여기도 옛날 적산가옥 오래된 건물이 이렇게 뒤에 숨어 있습니다. 창문도 원형이에요. 야, 이 집도 측대 위의 집입니다. 야, 여기도 언덕길이다, 언덕길. 고바이. 핫둘, 핫둘. 야, 이거 산동네에 다니다 보니까 허벅지만큼은 튼튼해진다. 저기 남산 어린이회관이 보이네요. 오, 아찔하다. 잠깐 아파트를 구경 좀 할까요?
어? 입주민, 입주민 외 출입금지. 들어가면 안 돼요. 들어가지 말라면 들어가지 말아야죠. 어우, 아찔하다. 아파트는 허름해 보일지 몰라도 비싼 아파트예요. 여러분들이 어디 살지 몰, 뭐 사는지 모르겠지만은 여기는 아마 여러분들 사는 아파트보다도 보긴 이래도 굉장히 비쌀 거예요. 여기가 위치가 좋잖아요. 바로 내려가면 시내예요. 남산도 코앞이고 운동하기 좋잖아요. 이쪽으로는 남산길 올라가는 길이에요. 길이 예뻐요. 자, 그리고 지금 봤던 아파트. 이 아파트의 내부 영상을 보려고 그러면은 제가 전에 찍어놨던 영상이 있어요. 그거를 검색하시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저기 아파트, 앞에 있는 아파트가 삼풍, 삼풍 아파트네요. 여기 아래는 이 아파트의 놀이터였는데 놀이기구가 다 없어졌네요. 이 앞에는 별장 아파트인가? 아파트 앞으로 이렇게 에스컬레이터, 남산길로 올라가는 에스컬레이터가 있네요. 회현 시범 아파트 구경 잘하고 갑니다. 회현 시범 아파트 쪽으로 옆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길이 있어요. 아주 고바이 계단입니다. 야, 또 이 집은 뭐야? 야, 덩쿨이 벽을 감아 올라갔네요.
여기도, 이 집도 옛날에 적산가옥이에요. 곳곳에 숨어 있습니다. 어, 일로 내려가는구나. 너는 뭐하냐 거기서? 여기도 적산가옥 건물들이에요. 어, 이쪽에 길이 있었구나. 이 골목을 돌아서 가면은 어떤 집이 있을까? 어, 궁금해. 야, 진짜 옛날 집들. 서울 한복판에 이렇게 옛날 집들이 있어요. 와, 이 집도 옛날 적산가옥 같아요. 이 집도 적산가옥인데 좀 변한 것 같아요. 리모델링이 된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공, 골목 곳곳에 숨어 있단 말이야. 적산가옥이 뭔지 아시죠? 적군의 집, 즉 일본 사람들이 일제시대 때 살다 간 그런 집이라는 거예요. 해방되고 그들이 떠나니까 정부에서 어, 그걸 인수한 거고요. 그거를 나중에 다시 불화를 해서 어, 불화를 해가지고 일반 민간인들한테 나눠준 겁니다. 서울에 이런 집들이 많아요. 사실 뒷골목 쪽에. 말씀드렸다시피 저기 충무로에서부터 저 회현동, 후암동, 용산까지 다 일본인 거주 지역이었습니다. 일제시대 때.
아우, 힘들어. 야, 진짜 여기도 산동네 대다 대. 아우, 아, 아우. 여기 회현동도 창신동 못지않게 남대문 시장이 바로 옆에 있어가지고 봉제 관련 산업들, 옷에 관련된 거 뭐 이런 종사하는 분들이 많이 다녀가지고 오토바이도 적잖게 많이 다니는 것 같아요. 어느 나라 어느 도시를 가든지 뒷골목 시장을 다니는 게 참 재밌는 것 같아요. 한 번은 제가 존경하는 선배님을 따라서 중국 북경을 간 적이 있거든요. 저는 중국 북경 하면은 정말 옛날 도시 기대를 많이 하고 갔어요. 근데 가가지고 딱 보니까 어우, 막 빌딩에 아파트에 균일화된 건축들 이런 거 보니까 너무 식상하고 실망을 많이 한 거예요. 근데 한 번은 한 며칠 뒤인가 북경의 뒷골목 쪽을 갔는데 어, 그 옛날 중국의 그 풍경 거리들 그런 걸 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지금 저도 이렇게 서울의 한복판 회현동에 와가지고 옛날 골목들, 옛날 집을 보니까 너무 좋네요. 다시 한번 보고 갑니다. 거의 오백 년 가까이 된 은행나무예요. 회현동의 명물 은행나무입니다. 전설도 있는 나무예요. 야, 드디어 대장정이 끝났구나.